안녕하세요. 에코튜닝 아산 본사입니다. 오늘 청주에서 QM6 가솔린 차주분인데요. 기존에 이미 흡기를 하시고 이번에 중통배기를 추가를 했어요. 그리고 흡기도 이제 이번에 신형으로 업그레이드 됐고요. 그리고 저희 제품은 장착하시고 변화된 부분 좀 간단하게 좀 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
예, 얘기하시면 됩니다.
어, 기존에 있는 것보다 좀 더 향상된 것 같아요.
예. 어떤 부분이 좀 향상된 것 같아요? 기존에 지금 주행해 보시고 흡기만 달았을 때, 배기 달았을 때 차이점 좀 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출력이 좀 향상된 것 같더라고요.
가속력이 기존보다 좋았던 거죠, 그죠?
네네네.
예. 그리고 비거리는 좀 어떠세요?
비거리도 훨씬 늘어났어요.
늘어났고요.
음.
그리고 뭐 엑셀 반응은 어떠세요?
반응도 예전보다 좀 더 민감해진 것 같아요.
민감해지고요.
음.
그리고 지금 연비적인 부분은 지금 청주에서 지금 저희 아산까지 올 때 연비가 대략 14km 나왔다 했잖아요.
네.
지금 반대로 대략 한 청주 여기까지 한 60, 60km 되나? 그건 되잖아요, 그죠?
70km 정도.
예, 10km 되잖아요. 근데 지금 반대로 지금 제 가게 앞에서 지금 대략 한 6km, 7km 주행했는데 연비 어떠세요? 예, 연비가 지금 뭐 대략 한 14, 예, 14.8, 15km 나오네, 그죠?
훨씬 더 낫네요. 70km 났어요.
예. 오늘 장착하시고 도움돼서 다행입니다.
네.
예, 감사합니다. 예.